근데 불합리한 행동을 예를 들면 야당이 선택할 때 과거에는 편의 개념 때문에 상처를 많이 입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 정보 전달도 너무 워낙 빠르고 정확하기 때문에 이 객관적인 결과가 증명하거든요. 괜히 휘둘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하는 거죠. 제대로 된 합리적인 보수라면 불합리한 행동을 하지 않을 거잖아요. 근데 불합리한 행동을 하는, 그다음에 뭐 국가나 국민을 생각해보는 자기들의 집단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세력들을 우리가 보통 수구, 어 뭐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네.
수구 꼴통이요.
꼴통이라. <laughs> 제가 좀 표현을 좀 줄이기로 했어요, 지금부터. <laughs>
아니, 말을 좀 곱게 쓰기로 하셨어요?
네, 좀 곱게 쓰기로 했어요. 이것도 이번에 배운 거예요.
앞으로? 그래서 수구, 어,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laughs> 네, 그런 집단들을 한 번쯤은, 음, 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야 되거든요.
수구, 응 하면 누가 모릅니까, 근데?
야, 그래, 그 정도 하려고 그러지.
<laughs>
수구 세력.
<laughs> 수구세력.
<laughs>
예. 근데 여기는 예, 정상적인 정치 집단들이 아니니까. 예. 그, 거기를, 우리, 예.
그 말이 훨씬 심한 거 아닙니까?
그 말이 더 심한 것 같아요. <laughs> 정상적이지 않다는 게 더 심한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수구 꼴통이라 부르고 말지. <laughs> 정상적인 집단이 아니니까.
어, 그거 아니니까 거기는 사실 선거 과정을 통해서 이 서서히 청산해 나가야 되는 거고, 예.
<laughs> 정산에 나가했어요.
제가 바라는 세상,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럴 가능성이 좀 열렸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민주당 정도가 소위 이제 이 보수 정당의 예, 위치를 갖고, 정의당이든 뭐 녹색당이든 뭐 이런, 이런 데가 진보 진영으로 해서 그렇게 경쟁을 해야지, 지금 지금 보수가 아니지 않습니까, 저기가. 보수의 탈을 쓴 수구 꼴통들.
결국 말씀하셨네요.
거기는 존중할 필요가 없다고 봐요.
무슨 말을 곱게 한다는 거예요?
힘으로.
뭘 배웠어요, 지금 다시? <laughs> 우리가 눈치채고 있지 못하지만 시장님이 보기에 아, 저 사람은 뜬다. 어, 떠가지고 날 위협할 것이야. 이런 잠재적인 어, 우량주 있습니까?
김어준이라고.
<laughs> 예를 들어서 조국 민정수석 있잖아요.
<laughs> 어, 그렇죠. 네, 조국.
그분이 민정수석을 오 년간 할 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그리고 민정수석을 했다는 건 이미 정치의 뜻을 뒀다는 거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부산시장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한번 이렇게 정치인이 본격적으로 되기 시작하면 그 기럭지라든가,
그렇죠. 성공하면, 아, 그럼요. 음.
기럭지라든가 이 거의 반칙에 가깝거든요.
음.
예? 유일한 흠이라고 하면 배바지? <laughs> 그것도 심지어는 요즘 물어보면 여성들이 다리가 길어서 그런 거라고, 배바지가 아니라.
굉장히 참혹한 현상인데 <laughs>
<laughs> 아, 오, 사 년, 사 년 후면 이제 본격적인 경쟁 국면이 다시 열릴 텐데, 사 년은 엄청 긴 세월입니다.
그, 그런 분들이 라이벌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그때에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정치적 위치를 가지고 있을지도 알 수 없는 거죠.
왜냐하면 사 년 전으로 거슬러 가면 이재명 시장 본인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지명도도 없는, 네, 무명의 정치인이었거든요.
그럼요. 네. 아니, 영 퍼센트, 영, 영 퍼센트 아무것도 아니었죠. 결국은 현장의 경험과 실적을 가진 사람들이 다시 이제 부상할 거라고 보는데, 내년 지방선거에서 다시 판이 한번 정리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예를 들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전 김영춘 의원이라든지 뭐 우리 김부겸 의원님도 실적을 좀 만들어, 현장 실적을 만들어내고 하면 뭐 급격하게 또 성장할 수 있다고 보죠.
자, 어쨌든 그, 그, 그런 인물로 대변되는 많은 주자들이 등장할 수도 있다.
아, 그럼요. 저, 저는 지금, 저는 사실 쑥스러울 정도인데 지금 이번 경선 과정에서 나왔던 사람들 중심으로 차기 얘기를 하는 건 저는 매우, 에, 현실적이지 않다고 생각하죠.
예. 그러면 앞으로 사 년 동안 치열하게, 치열하게 다시 쌓아서, 왜냐면 박근혜 시대에 요구되던 자질과 문재인을 한번 겪고 나서 이제 뭐가 정상인지 다 알거든.
다시 이제 거의 그냥 바닥에서 다시 시작한다고 봐야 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요. 이제는
그때 요구되는 자질은 또 다를 거거든요.
맞습니다. 이제 진정한 프로의 세계가 열릴 수도 있어요.
웬만큼에서 눈에 띄지 않거든요, 그러면.
예, 아니, 안 뛰어요. 예. 차이도 거의 느낄 수 없는 그런 경쟁, 미세한 경쟁이 벌어질 텐데 진짜 프로 세계가 열리는 거죠.
음. 선수들이 많이 등장할 것이고, 무서운 경쟁이 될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 밑바탕을 또 문재인 정부가 깔아줄 테니까.
저 같은 경우가 사실 적폐청산이나 뭐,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선호된 측면이 있는데 그게 어느 정도 정리되면 그 욕구가 바뀌거든요.
그렇죠. 어, 이재명 필요 없어, 이제. 뭐, 예.
그래, 그래, 그래 될 가능성이 있죠.
말을 너무 세게 해, 막.
내 개인, 내 개인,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는 뭐, 아, 뭐 아쉬울 수도 있지만, 어, 세상이 그렇게 바뀌어서 저 같은 사람 필요 없어지면 진짜 좋은 거죠.
<laughs> 예. 좋은 건 아닌데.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용도를 제가 바꿔야죠.
그렇죠. 바로 변신하는 거죠, 그때는.
왜, 왜냐, 불필요한 일을 계속 내가 추구할 수는 없으니까.
예. 예.
뭐 그렇게 되길 진짜 바라죠.
그 민주당 내 말고 바깥에서 예를 들어서 안철수 후보는 그때까지 살아남아 있을까요?
하, 저한테 그런 거 묻지 마세요.
예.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 총수님은?
지금같이 대-, 대선 직후에 보인 행보 굉장히 조급한 거였거든요. 조급하고 뭐 이해가는 측면도 있긴 한데 조급함을 참지 못한 거거든요. 그게 누구나 조급해요. 원래 대선 그 큰 싸움에서 지고 나면 아쉽기도 하고 잊혀질까 봐 두렵기도 하고.
그럼요. 그 흥분 상태가 계속 유지됩니다.
그렇죠.
상당 기간을.
그럴 때 탁 끊어버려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거나 복귀해야 되는데 그 연장선상에서 계속 한 한 달여 가까이 원, 원튼 원치 않았든 여러 노출이 있었잖아요. 아, 그 정도의 매니지먼트로는 다음도 어렵지 않을까.
노사모, 두 번째, 그러니까 본인에게 노사모가 없어서 이기지 못했다고 하는 어떤 개인 분석, 그게 유일한 분석은 아닐지라도, 유일한 요인은 아닐지라도 자기한테 없었던 것을 찾았겠죠. 근데 문재인에게는 열성적인 문재인 팬클럽이 있었다라고 착각하는 거거든요. 문재인 팬클럽은 대선 기간 동안 가입자가 늘지 않았어요.
아, 그런가요?
그럼요. 문재인 팬클럽에 사람들이 모인 게 아니고요. 엄청나게 많은 일반인들이 문바가 되어 간 거예요, 그냥. 노사모만 하더라도 노사모는 구심점 역할을 실제로 했고 사람들이 하나의 팬클럽처럼 뭉쳐서 움직였고 그것이 이제 파급력을 가진 거라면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어가는 과정 혹은 된, 된 이후에 문재인 지지자들은 구심점이 없어요. 실제로는 시대 정신하고 맞, 맞은 것이고 그 유권자들이 문재인과 함께 성장해 간 거거든요. 이 현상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노사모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하여튼 그런 분석으로는 어렵다.
뭐 경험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작은 이제 냇가, 그러니까 우무, 그 시골의 이게 개천에서는 막 노를 지으면 자기 원하는 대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강으로 나가면 노를 지어도 안 되거든요. 근데 강에 나가서 노 젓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근데 이 그 흐름을 역행하고 나면 배가 뒤집어지죠.
삼 위?
그 삼이. <laughs> 그래서 이 노지를 하지 말자.
아니, 이게 노지를 하지 말자. 네.
예.
빨리 자기 스스로를 바꾸고 인정하고 하는 걸 힘든 자질입니다. 그거를 이재명 시장님 지금 하고 계신 건가요?
아니, 노력하고 있죠. 조금씩.
네. 홍준표 후보는 살아남아서 다시 한번 상대가 될까요? 다시 나올 생각이 있는 것 같던데?
안 되겠지요.
<laughs> 안 되겠죠.
그러니까 당대표부터 <laughs> 되는 게.
그 당대표, 예, 예, 당권 좀 가지고 권한 행사하다가 사라지겠죠. 뭐 저는 그 양반이 그냥 나오기를 바라죠.
아, 그래요?
아, 네.
어, 그래야 우리가 쉽게 이길 거 아닙니까?
근데 뭐 지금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이나 어쨌든 보수 쪽에서 좀 눈여겨보는 정치인이 좀 있으세요? 이 사람은 좀, 음.
어, 그러니까.
어, 그런 사람들이 성장하겠죠, 그쪽에도. 성장할 테고, 어, 저는 성장 안 했으면 좋겠는데.
당연히 하겠죠.
저는 정말 그, 어, 그, 그쪽 진영들은 한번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어요. 정리를 한번 하고. 아니, 그래야 우리가 좀 미래로 갈 수 있다니까요. 만약에 총선까지 우리가 이길 수 있을 정도로 그때까지 잘 해나가기만 하면 한쪽이 사라져, 축이 무너지는 거죠.
네.
그러면 다시 그 토대 위에서 제대로 된 소위 진보 진영들이 갖추어서 우리나라 정치 한 축을 맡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진짜 나라가 발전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문재인 정부는 반드시 성공해야 돼요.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 혹은 정부가 뭐 예기치 않은 실수나 혹은 뭐 곤란이나 혹은 내부적 위기가 있어서 두드려 맞을 때 튀어나가서 대신 싸웁니까?
아니, 그거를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어, 실패하면 내가 실패하는 거라니까요. 문재인 정부는 이미 선택할 대상이 아니고 우리의 운명과 토대가 됐어요. 근데 그게 망가지면 우리가 설 자리가 사라진다니까요.
삼 위 한번 하시더니 많이
아니, 우리가 또 이 현실에 빨리 적응하잖아. 예.
납작!
납작. 예. 납작은 아니고, 왜냐하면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니까요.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을 누군가가 잘하고 있으면 좋은 거지 뭐. 그걸
아니죠. 보통 그럴 땐 질투나죠.
뭐 전혀 없진 않아.
근데 경선에서 정책 같은 거 많이 내놓으셨을 때 좋은 정책이라고 평가받은 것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생각하시기에 문재인 정부에서 그 내가 내놨던 정책들 중에서 이것은 좀 실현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좀 있으세요?
제일 지금 뭐 일부 받아서 이제 반영하겠다고 하던데, 저는 복지 지출을 지역화폐로 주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복, 지역화폐로.
지역 화폐요? 네.
예. 왜냐하면 이 자본주의 체제의 제일, 제일 심각한 문제가 집중화거든요. 일극화되는 거잖아. 한쪽으로 뭐 서울로 예를 들면 다 모이는 거. 근데 지, 지역화폐로 지출을 하면 그 동네에서 반드시 일일 순환을 하게 되니까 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죠. 그리고 이제 집중화를 한, 좀 완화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주는 복지 지출인데, 그걸 저는 기본소득이라고 이름, 이름 붙였지만, 어, 지역화폐로 지급하는 거. 그다음 기본소득도 좀 일부 좀 받아들이면 좋겠다. 어차피 하는 건데, 예를 들면 아동수당은 기본소득 형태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어차피. 그러다고 뭐, 뭐 그룹 회장 손자라고 안 줄 수 없잖아.
네, 일종의 기본.
그죠? 근데 결국은 이제 그런 것들 좀 더 확대해 나가면, 어, 경제도 살고, 어, 뭐 소위 자본주의 사회의 뭐 이렇게 양극화 이 문제도 좀 해결하고.
입각은 안 하십니까, 혹시?
제가 그걸 고민을 해봤는데, 아, 안 한다고 아예 제가 선언을 했습니다.
장관 뭐 이런 거.
아.
아, 그래요?
음, 예, 예, 제가 이제 경선 끝나고 우리 문 대표님이 성남에 오셔서 그때 후보시죠. 예, 뭐 뭘 할 거냐, 하고 싶으냐 이렇게 물어보셔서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겠지만, 어, 임명직은 안 할 테니까 혹시라도 부담 갖지 마시라고 내가 그랬죠.
분명히. 부담 전혀 없었을 텐데.
뭐 없었겠지.
예.
<laughs> 그래도 그래도 말하면 이만큼. 예?
네, 임명직을 안 하시는 이유는
예.
에, 일단은 이제 저는 제 권한으로 뭔가를 성과를 만들어내는데 좀 이렇게 의미를 두는 사람이고요.
뭔가요?
그게 재밌거든요, 사실은. 근데 정부의 한 축을 맡으면 내 뜻대로 못하는 게 많습니다.
그렇죠. 정부하고 보조를 맞춰야죠.
어, 그럼 보조를 맞춰야죠. 당연한 거니까. 그래서 그런 측면 하나 하고, 두 번째는 청문회 가가지고 너 딱지 뗐지? 너 음주운전했지? 에? 그 논문 표절 뭐 그 있지? 뭐 예.
청문회, 네.
예.
너 가족끼리 욕했지? 뭐 이런 거.
버리지 뭐 형사사.
<laughs> 통과 어렵겠네요. <laughs>
그래서 내가 아이, 안 한다. 대도 안 한다.
이, 예, 이 번 이유가 굉장히 크네요. <laughs>
<laughs> 뭐 그렇다고 봐야지. <laughs>
그리고 또 하나는 보스 기질이기도 해요. 내가 작더라도 대장해가지고 처음부터까지 다 책임지겠다.
저는 제, 제 의지, 제 소신, 이대로 못하면 잠을 못 자는 성질이라.
그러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삼잉, 삼잉 했겠어. <laughs>
<laughs> 아, 그건 이미 받아들였기 때문에 괜찮다니까.
시장님 나가면 막 줄줄이 나가는 거 아니야?
아, 여기 텅 빌 것 같은데요.
예.
공무원들 퇴근하고 막 도장 찍어줘 그러고 막.
야근 수당.
자, 여러분 공무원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고.
예.
<laughs>
아, 진짜 공무원들인가 보다. <laughs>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멀리서 오신 분도 많죠. 대구에서. 대구.
자, 한번 요거까지 해보자. 그러면 내가 제일 멀리서 왔을 것이다. 대구 한 분 계시고. 제주! 자유한국당!
어, 제일 멀다, 제일 멀어.
진짜 멀리서 왔네.
진짜 원해요.
<laughs> 자유한국당! <laughs> 당신이 제일 멀리서 온 거예요!
예.
<laughs> 자, 마지막 인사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들에게.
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죠? 또 다를 거거든요.
맞습니다. 이제 진정한 프로의 세계가 열릴 수도 있어요. 예, 이제 안 뛰어요.
웬만큼에서 눈에 띄지 않거든요, 그러면.
예. 차이도 거의 느낄 수 없는 그런 경쟁, 미세한 경쟁이 벌어질 텐데, 진짜 프로 세계가 열리는 거죠.
음. 선수들이 많이 등장할 것이고, 무서운 경쟁이 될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 밑바탕을 또 문재인 정부가 깔아줄 테니까.
저 같은 경우가 사실 적폐청산이나 뭐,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선호된 측면이 있는데, 그게 어느 정도 정리되면 그 욕구가 바뀌거든요.
그렇죠. 어, 이재명 필요 없어, 이제. 뭐, 예.
그래, 그럼 그래 될 가능성이 있죠.
말을 너무 세게 해, 막.
내 개인, 내 개인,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는 뭐, 뭐 아쉬울 수도 있지만, 어, 세상이 그렇게 바뀌어서 저 같은 사람 필요 없어지면 진짜 좋은 거죠.
<laughs> 예. 좋은 건 아닌데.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용도를 제가 바꿔야죠.
그렇죠. 바로 변신하는 거죠, 그때는.
왜냐, 왜냐 불필요한 일을 계속 내가 추구할 수는 없으니까.
예. 예.
뭐 그렇게 되길 진짜 바라죠.
그 민주당 내 말고 바깥에서 예를 들어서 안철수 후보는 그때까지 살아남아 있을까요?
하, 저한테 그런 거 묻지 마세요.
이런 잠재적인, 어, 우량주 있습니까?
김어준이라고.
<laughs> 예를 들어서 조국 민정수석 있잖아요.
<laughs> 어, 그렇죠. 네, 조국.
그분이 민정수석을 오 년간 할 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그리고 민정수석을 했다는 건 이미 정치의 뜻을 뒀다는 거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부산시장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한번 이렇게 정치인이 본격적으로 되기 시작하면 그 기럭지라든가
그렇죠. 성공하면, 아, 그럼요. 음.
기럭지라든가 이 거의 반칙에 가깝거든요.
음.
예? 유일한 흠이라고 하면 배바지? <laughs> 그것도 심지어는 요즘 물어보면 여성들이 다리가 길어서 그런 거라고, 배바지가 아니라. 굉장히 참혹한 현상인데 <laughs>
<laughs> 아, 오, 사 년, 사 년 후면 이제 본격적인 경쟁 국면이 다시 열릴 텐데, 사 년은 엄청 긴 세월입니다.
그, 그런 분들이 라이벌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그때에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정치적 위치를 가지고 있을지도 알 수 없는 거죠.
왜냐하면 사 년 전으로 거슬러 가면 이재명 시장 본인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지명도도 없는, 네, 무명의 정치인이었거든요.
그럼요. 네. 아니, 영 퍼센트, 영, 영 퍼센트 아무것도 아니었죠. 결국은 현장의 경험과 실적을 가진 사람들이 다시 이제 부상할 거라고 보는데, 내년 지방선거에서 다시 판이 한번 정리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예를 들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전 김영춘 의원이라든지 뭐 우리 김부겸 의원님도 실적을 좀 만들어, 현장 실적을 만들어내고 하면 뭐 급격하게 또 성장할 수 있다고 보죠.
자, 어쨌든 그, 그, 그런 인물로 대변되는 많은 주자들이 등장할 수도 있다.
아, 그럼요. 저, 저는 지금, 저는 사실 쑥스러울 정도인데 지금 이번 경선 과정에서 나왔던 사람들 중심으로 차기 얘기를 하는 것은 저는 매우, 에, 현실적이지 않다고 생각하죠.
예. 그러면 앞으로 사 년 동안 치열하게, 치열하게 다시 쌓아서, 왜냐면 박근혜 시대에 요구되는 자질과 문재인을 한번 겪고 나서 이제 뭐가 정상인지 다 알거든.
다시 이제 거의 그냥 바닥에서 다시 시작한다고 봐야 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요. 이제는 예.
그때 요구되는 자질은
근데 여기는 예, 정상적인 정치 집단들이 아니니까. 예. 그, 거기를 우리 예.
그 말이 훨씬 심한 거 아닙니까?
그 말이 더 심한 것 같아요. <laughs> 정상적이지 않다는 게 더 심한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수구 꼴통이나 부르고 말지. <laughs> 정상적인 집단이 아니니까.
어, 그거 아니니까 거기는 사실 이제 선거 과정을 통해서 이 서서히 청산해 나가야 되는 거고.
<laughs> 정산에 나가있어요.
예. 제가 바라는 세상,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럴 가능성이 좀 열렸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민주당 정도가 소위 이제 이 보수 정당의 예, 위치를 갖고, 정의당이든 뭐 녹색당이든 뭐 이런, 이런 데가 진보 진영으로 해서 그렇게 경쟁을 해야지, 지금 지금 보수가 아니지 않습니까, 저기가. 보수의 탈을 쓴 수구 꼴통들.
결국 말씀하셨네요.
거기는 존중할 필요가 없다고 봐요.
무슨 말을 곱게 한다는 거예요?
힘으로.
뭘 배웠어요, 지금 다시? <laughs> 우리가 눈치채고 있지 못하지만 시장님이 보기에 아, 저 사람은 뜬다. 어, 떠가지고 날 위협할 것이야.
근데 불합리한 행동을 예를 들면 야당이 선택할 때 과거에는 편의 개념 때문에 상처를 많이 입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 정보 전달도 너무 워낙 빠르고 정확하기 때문에 이 객관적인 결과가 증명하거든요. 괜히 휘둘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하는 거죠. 제대로 된 합리적인 보수라면 불합리한 행동을 하지 않을 거잖아요. 근데 불합리한 행동을 하는, 그다음에 뭐 국가나 국민을 생각해보는 자기들의 집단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세력들을 우리가 보통 수구, 어, 뭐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네.
수구 꼴통이요.
꼴통이라. <laughs> 제가 좀 표현을 좀 줄이기로 했어요, 지금부터. <laughs>
아니, 말을 좀 곱게 쓰기로 하셨어요?
네, 좀 곱게 쓰기로 했어요. 이것도 이번에 배운 거예요.
앞으로? 그래서 수구, 어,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laughs> 네, 그런 집단들은 한 번쯤은, 음, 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야 되거든요.
수구, 응 하면 누가 모릅니까, 근데?
야, 그래, 그 정도 하려고 그러지.
<laughs>
수구 세력.
<laughs> 수고하세요.
<laughs>